도담아, 이리 와. 가자. 일어나. 금방까지 너 밖에 엄청 뛰어다녔잖아. 어? 낭떠러지에 또 떨어질까봐 이거 하네스하고 가자는데 왜 안 갈라 그래? 어? 이리 와. 도담 이리 와. 일어나. 도담. 이리 와. 가자. 문 열어놨잖아. 빨리 와. 도담. 너 저기 굴러 떨어질까봐 그래. 이리 와. 일어나. 도담아. <laughs> 도담아, 가자. 이리 와. 도담, 이리 와. 이리 와. 뭐 이거만 채우면 엎드리냐? 너 저기 굴러 떨어질까봐 엄마가 이거 한 거잖아. 일어나.